안녕하세요. 존버킴입니다. 오늘은 유엠엘에 대해서 알아보고 PlantUML이라는 프로젝트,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쉽게 그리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 우선 유엠엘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유엠엘은 Unified Modeling Language라고 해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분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것인지 대략은 알고 계실 텐데요. 여기 보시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렇게 다양한 그 모델링 언어들이 있었고, 여기 보면 UML 일 점 영 요때 생겼다고 하죠. 그래서 Unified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었는데 하나로 합쳐졌다. 이렇게 합쳐져서 새로 만들어진, 새롭게 만들어진 모델링 언어로 시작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Unified 말고 모델링, 모델링이라는 건 뭘까요? 모델이라는 걸 이제 검색해 보면 어, 삼 차원의 표현이라고 되어 있고, 사람이나 어떤 물건 또는 어떤 어, 제한된 구조의 삼 차원 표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첫 번째 설명이. 두 번째 뜻은 흉내낸 거나 예제, example로서 흉내낸 거나 예제, 예제라고 되어 있는데, 그 주로 저희가 모델이라고 하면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대표적인 게 모델하우스가 있을 것 같아요. 모델하우스는 실제로 없는 거잖아요. 아직 건물을 짓기 전에, 아파트를 만들기 전에 그 아파트가 어떻게 지을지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상상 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 지금 현재 존재하지 않는 건데 그걸 이제 표현을 한 거죠. 삼 차원으로. 그래서 모델하우스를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와서 아, 아파트가 이렇게 생길 거구나, 주택이 이렇게 생길 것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또 한 가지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이제 패션 모델들이 있겠죠. 패션 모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의상이 어떻게 사람한테 어울릴 것인가, 소비자한테 어떤 느낌을 줄 것인가, 어떤 형태의 어떤 개념의 어떤 컨셉의 의상인가, 어떤 컨셉의 패션인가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모델들이 그 의상이나 액세서리 같은 거를 착용하고 그걸 보여주는 거죠. 또 하나 많이 사용되는 것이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있는데, 비즈니스 모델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잠재 고객에게 제품이나 서비스에 차별화된 가치를 담아 제공함으로써 수익을 창출하는 일련의 프로세스라고 되어 있는데, 비즈니스 모델이 이제 쉽게 말하면 그냥 돈 버는 방법이잖아요. 어떻게 돈을 벌 거야? 너 비즈니스 모델이 뭐야? 할 때 그러면 그걸로 어떻게 돈을 벌 건데? 라고 보통 의사소통을 하잖아요. 어떻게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는 보이지 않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거기 때문에 어떻게 그걸로 벌 건데 라는 것을, 벌 거라는 걸 이제 구체적으로 표현한 거죠. 그것이 이제 비즈니스 모델, 사업 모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유엠엘로 돌아가면, 아, 그러면 이제 Unified는 어떤 하나로 합쳐졌을 때 그냥 Unified 상징적으로 붙인 거고, 아, 모델링하는 언어다. 어떤 것을 모델링 하냐면 이런 어떤 프로세스나 어떤 구조 같은 것들에 대해서 그 보이지 않는 것, 아니면 추상적인 것, 아니면은 그런 것들을 제한된 구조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표현하기 위한 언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어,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데 이런 그 다양한 그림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림들이 있고 여기 behavior 다이어그램 아니면 structure 다이어그램 이렇게 두 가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누고 이 안에 이제 다양한 다이어그램들이 있습니다. 이런 다이어그램은 소프트웨어를 설계하고 개발하고 또 그걸 누군가한테 설명할 때, 그럴 때 주로 사용됩니다. 유엠엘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어, 그러면 이제 유엠엘을 그릴 수 있는 툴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유엠엘을 그리는 방법은 뭐 손으로 그릴 수도 있지만 사실 프로그램으로 그려가지고 서로 공유하고 뭐 이메일로 보낸다거나 아니면 문서를 작성할 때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주로 사용하는 뭐, 뭐 앞에 베스트 붙이고 어떤 어떤 툴 이러면은 구글에서 이제 쓸만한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해줘요. 아니면 이런 글들을 찾아봐도 되고요. 그러면 이제 장단점이나 이런 걸 잘 비교해 놨는데 어, StarUML 같은 것도 많이 쓰고 비싼 것도 굉장히 많은데 요즘에는 이제 웹에서 그릴 수 있는 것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웹 브라우저 상에서 그려가지고 따로 설치를 안 하고 웹 브라우저 상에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걸 뭐 출력하거나 이미지로 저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것은 이 PlantUML입니다. PlantUML은 요 지엔유 라이센스로 제공되고 있고 오픈소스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플랜트 유엠엘 닷컴 사이트인데요. 어, 여기 그릴 수 있는 이제 다이어그램이나 이런 예제 같은 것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 시퀀스 다이어그램 클릭하면은 이제 바로 basic sample 나오고 이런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어떻게 그릴 수 있는지가 나오는데, PlantUML의 특징은 이 텍스트로 그릴 수가 있어요. 요거를 보통 이제 이쁘게 그리려면 물론 이걸 막 드래그해서 drag and drop으로 막 이쁘게 그리고 선도 위에도 붙이고 구부러지기도 하고 막 되게 복잡한 걸 많이 하, 하기도 해요. 설계하시는 분들 그렇게도 하시는데, 근데 이거를 써본 사람들은 아는데 막상 그러면 이거를 관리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왜냐면 뭔가 변경이 있을 때마다 이걸 일일이 다 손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개발자들은 이 코드가 편하잖아요. 텍스트가. 왜냐면 이걸 한 번에 바꿀 때도 이걸 쭉 바꾸면 되고 글자로만 바꾸면 되니까 이거를 지유아이를 이렇게 일일이 드래그해서 고치는 것보다는 텍스트로 고치는 게 더 빠르고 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로 고치면 이게 자동으로 렌더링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PlantUML은 이렇게 사이트 가보면 어떻게 그리면 되는지 이렇게 예제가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이 텍스트가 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요 다이어그램으로 이렇게 렌더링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특징이 아이디이에서 이제 플러그인 같은 걸 굉장히 많이 제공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오픈 소스다 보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개발되고 있는데, 여기 보면 제가 많이 사용하는 이제 그 브이에스 Code라는 프로그램인데, 에디터인데, 여기에 이제 요걸 누르시면 extension을 설치할 수 있는데 여기서 PlantUML을 찾아가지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치하면 여기 이제 쇼미더머니 프로젝트인데, 쇼미더머니 프로젝트에 최근에 보니까 UML 다이어그램들이 추가됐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클래스 다이어그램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어, 오른쪽에 위에 보면 요 preview 버튼 있잖아요. 요걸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렌더링이 됩니다. 요게 바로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이걸 그리면서 여기서 쓰면서 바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이런 인터페이스나 클래스 같은 거는 실제 코드에서 그냥 복사해서 넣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요 클래스 다이어그램이 이렇게 바로 글씨로 텍스트로 작성하면 요걸 바로 이렇게 이미지로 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거를 복사하거나 출력하거나 아니면 이미지 파일로 저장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요 PlantUML의 최대 장점입니다. 그럼 제가 어, 클래스 다이어그램이랑 component 다이어그램 그리고 시퀀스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클래스 다이어그램은 여기서 보시면 다이어그램을 요 행동이랑 구조로, 행위랑 구조 다이어그램으로 크게 나눴을 때 이쪽에 있는 거죠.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component도 요 구조로 구조를 표현하는 다이어그램이고, 마지막으로 시퀀스 다이어그램, 시퀀스 다이어그램 여기 있습니다. Interaction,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표현하는 다이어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클래스 다이어그램 예제로 이제 쇼미더머니에서 제공하고 있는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클래스 다이어그램은 이제 클래스가 어떻게 구성되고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쇼미더머니의 data provider, strategy, trader가 있죠. 요 각각은 인터페이스잖아요. 실제로 이제 쇼미더머니를 코드를 확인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인터페이스로 제공되고, 그리고 이제 클래스가 있죠. Operator랑 Analyzer는 클래스죠. 그리고 data provider를 상속받아서 실제 구현된 애들, 시뮬레이션 data provider, Upbeat data provider, 빗썸 data provider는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구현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현체로 표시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strategy도 이렇게 각각, 각각의 strategy 두 개가 이제 구현체가 있고, 트레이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현체들이 있습니다. 어, 시뮬레이터나 컨트롤러, 그리고 JPT 컨트롤러, 텔레그램 컨트롤러, 시뮬레이터 operator 이런 것들은 의존성을 가지고 있죠. 이런 일반적인 화살표는 이런 화살표는 이제 의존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Operator가 data provider 인터페이스의 의존성을 가지고 data provider를 사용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을 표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뮬레이션 operator는 operator를 상속받았다. 여기, 여기죠. 이제 삼각형, 빈 삼각형의 점 실선, 예, 실선으로 돼 있어서 요걸 상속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 클래스랑 뭐 인터페이스 그리고 상속관계 그리고 의존관계를 이렇게 한눈에 쭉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스템에 있는 쇼미더머니 시스템에서 제공하고 있는 각 모듈들 각 클래스들을 이렇게 쭉 한눈에 볼 수 있고, 아, 얘네들이 어떻게 동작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어떻게 구성되어 있구나, 구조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구나 하는 것을 한 장의 그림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텍스트로 또 뭐 추가되면 여기다 바로바로 추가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이걸 계속 뭐 그리고 할 필요가 없이 간단하게 그릴 수 있고 어, 굉장히 편리하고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처음부터 할 때 이제 만약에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고 싶다, 내가 만드는 그 프로그램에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고 싶다 이럴 때는 이렇게 이제 완성된 다이어그램을 보고 하시는 것도 좋고요. 홈페이지에 가면 이제 클래스 다이어그램 어떻게 그리는지 이렇게 예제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걸 복사해서 바로 쓰셔도 됩니다. 이걸 참조해서 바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어떻게 그려지는지, 심볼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려진다 라는 것들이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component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component 다이어그램은 이제 물리적 구성 요소와 이제 구성 요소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한눈에 표현되는, 표현해주는 다이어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제 쇼미더머니에서는 component 다이어그램 요건데 실제 그 PlantUML 텍스트는 요거죠. start UML 하고 end UML 하고 요 사이에다가 요렇게 패키지, 패키지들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그것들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이렇게 관계를 이어줍니다. Core layer에서는 각각의 모듈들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operation layer에서 operator가 이 각각의 모듈들을 의존해서 operation을 하고, 그리고 이 operation을 layer를 통해서 controller layer에서 이제 실제 user interface를 담당하는 거죠. 이렇게 layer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시퀀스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시퀀스 다이어그램은 이제 특정 행동이 객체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표현하는 겁니다. 시퀀스라는 말처럼 이제 어떻게 절차적으로 어, 상호 동작하고 있는지 객체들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표현하는 다이어그램입니다. 마찬가지로 쇼미더머니에서는 시퀀스 다이어그램 요 PlantUML 파일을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이제 쭉 그림이 나와 있죠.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거 그림으로 그리면 뭐 StarUML이나 이런 다른 tool로 그리면 되게 귀찮거든요. 왜냐면 이걸 여기 딱 또 붙여야 되고 여기 위에다가 이걸 딱 붙여야 되는데 막 삐져나오고 그러잖아요. 그 align 해야 되고 그런 게 엄청 귀찮아요. 정말 이거는 해보신 분이 알아요. 뭐 이렇게 어, 과제를 직접 작성하거나 아니면 소프트웨어 뭐 논문 같은 걸 쓰신다거나 아니면 어, 하여튼 어떤 이유로든지 유엠엘을 작성해 보신 분이라면 이 그림을 그리는 걸 깔끔하게 그리는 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제가 사용해 본 것 중에는 PlantUML이 제일 편해요. 물론 이제 그 요즘에는 이제 편리하게 그릴 수 있는 지유아이들을 많이 제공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간단하고 빠르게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거는 요 텍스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컨트롤러에서 스타트 하죠. 컨트롤러 스타트 하면 operator 스타트 하죠. Operator가 이 루프를 도는 거예요.
interval repeat until stop. stop 할 때까지 이 루프를 계속 도는데 이 루프에서는 data gathering에서 거래 데이터, 거래형 데이터를 요청하죠. 데이터 provider한테 받아와가지고 거래형 데이터를 업데이트 해줍니다. 그 거래형 데이터를 다시 또 이제 strategy에 업데이트도 해주죠. 왜냐면 이제 전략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업데이트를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 진행 의사 결정을 요청합니다. 뭐 살지 팔지에 대해서 오퍼레이터가 요청을 하죠. get을 하면 strategy에서 이제 거기에 대한 응답을 주죠. 아, 지금의 상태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하고 processing을 한 다음에 응답을 주고 응답을 준 거에 대해서 다시 analyze에 저장을 합니다. 각각은 저장을 해가지고 로그를 남기기 위해서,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저장을 하는 거고요. 요 의사 진행 결정 정보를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trading execution, 그러니까 트레이더한테 전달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사라 아니면 팔아라 뭐 그런 거죠. 여기 없으면 사실 진행이 안 되죠. None이면 진행 안 되고 있으면 이제 요청을 하고 거래 진행 응답을 받습니다. 아, 매수 신청 오케이, 됐다. 근데 여기 보시면 다른 거는 이렇게 이어져 있잖아요. 이거는 하고 바로 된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얘는 비동기예요. 하고 나서 나중에 응답이 오는 거죠. 나중에 이제 체결될 수도 있고 체결 안 될 수도 있고, 체결됐을 때 이제 거래 결과 응답이 오고 그 진행 결과도 업데이트를 합니다. Analyze. 그리고 이제 stop을 했을 때는 보고서를 생성 요청해가지고 보고서 생성하고 보고서 응답하고 보고서를 저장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아, 자동 거래 암호화폐 자동 매매 시스템이 어떻게 동작하고 있구나라는 어떤 가장 핵심적인 그 프로세스를 이렇게 쭉 한 번에 볼 수 있는 거죠. 각각의 모듈들이 어떻게 연계해서 어떤 메시지를 주고 받으면서 어떤 순서를 통해서 순차적으로 동작하고 있구나라는 걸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퀀스 다이어그램은 이제 그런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유엠엘을 사용한 다이어그램은 이렇게 이제 어떤 시스템의 구조나 어떤 동작에 대해서 한눈에 알아보기 좋게 의사소통을 위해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사실 많이 안 쓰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agile이 요즘 되게 핫하잖아요. agile이라고 해서 물론 UML 안 쓰냐 그런 건 아닌데 이게 이제 agile에서 가장 뭐 유명한 그림이죠. 이제는 고전이 된 밈인데 이제 고객이 설명한 요건, 프로젝트 리더에 의해 애널리스트의 디자인, 프로그래머의 코드, 영업맨의 약속, 제공받는 support, 고객의 청구 금액, 실제 운용 뭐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고객이 정말 필요했던 건 요거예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고객이 정말 필요했던 거랑 고객이 설명한 것도 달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소프트웨어라는 것 자체가 추상적인 거잖아요. 눈에 안 보이잖아요. 코드, 코드는 있지만 코드가 돌아가는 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설명이 되게 어렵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항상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나서 어, 이거 아닌데요. 다시 만들어 주세요. 또 그 얘기를 듣고 프로젝트 리더가 개발자한테 얘기를 하고 프로그래머한테 말했는데 프로그래머는 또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항상 힘들어요. 고객이 말하고 프로젝트 리더가 말하고 그것도 디자이너가 보고 디자이너가 프로그램을 만들고 프로그래머가 또 검증 큐에이팀에 전달하는데 각각의 단계마다 가면서 이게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이해하는 게 많이 달라지는 거예요. 물론 그거를 어, 통일하기 위해서 유엠엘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걸 고객이 말하는 게 어떤 거다. 처음에 설명한 거를 제대로 듣고 유엠엘로 표현을 하는 거죠. 다이어그램으로. 근데 그것조차도 고객조차도 그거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agile은 아, 고객조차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동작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고객한테 최대한 빨리 피드백을 주면서 피드백을 받으면서 그러니까 이 각 단계에서 서로 대화할 때 어떤 문서나 이런 것보다는 실제 동작하는 코드를 우선해서 어, 대화를 하자는 거죠. 그게 이제 바로 그 요즘 핫한 agile 소프트웨어 개발 선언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공정과 도구보다는 개인과 상호작용. 그러니까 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라 그래서 이렇게 했잖아. 그런 거보다는 정말 이게 정말 이렇게 하는 거니? 뭐 서로 많이 물어보고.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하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거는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서로 의사소통을 잘 하자는 거죠. 문서보다는 작동하는 소프트웨어, 계약과 협상보다는 고객과의 협력, 계획을 따르기보다는 변화에 대응하길. 요 원칙을 지키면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자라는 게 agile이고, 그래가지고 어, 요즘에는 유엠엘을 좀 예전보다 확실히 덜 쓰는 감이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엠엘을 많이 사용합니다. 유엠엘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뭐 프로젝트가 있을 때 요런 그림보다는 이렇게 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근데 프로그래머가 봤을 때, 다이어그램을 봤을 때, 아, 이렇게 동작하는구나, 이렇게 설계를 했구나라는 걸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좀 더 있어 보이는 것도 사실이죠. 중요한 거는 유엠엘은 결국은 있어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의사소통을 위한 거라는 거거든요. 표현하려고 하는 것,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제대로 그려가지고 또 그 이것이 뭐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그거를 서로 의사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유엠엘과 유엠엘을 관리하는 PlantUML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존버킴이었습니다.